언어를 찾아서 되게 실제로 우주 요새는 시체 날라온다. 우연하기에 너무나 심각했지. 우리 서로가 서로를 모른 척 대야만 했어. 변해버린 모습과 또 서로 다른 연인과 같은 시간을 보러 갔다 영화를 보러 갔다 우리 마주쳤지. 너와 눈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나는 태연한 척하며 애를 썼지만 당황한 너의 표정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그만 멈칫하며 당황했었던 거야. 너는 날 피했었고 나도 너를 외면했었지만 네 옆에 있는 연인의 얼굴을 보면서 난 뒤를 돌아봤고 너도 나를 보고 있었지. 우린 서로 말없이 서로 의심하고 있었지. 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때 우린 얼마나 방황했었나. 영원히 널 못 볼 거라 믿었었는데 우연한 또 너를 내 곁에 두었어. 다정한 서로의 연인을 보며 너와 나 바람 넘치듯 느꼈을 거야. 널 사랑하지 않는지 뒤돌아서면 서로의 행복을 빌어도 남자일 거야. 우연하기에 너무나 웃었어. 그때 목을 건너며 다시 마주쳐버린 거야. 나는 너를 보았고 너는 고개를 돌렸었지. 그렇게 우린 스치며 서로 외면했었지. 너와 눈이 마주치는 그 순간 나는 태연한 척하며 애를 썼지만 당황한 너의 표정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그만 멈칫하며 당황했었던 거야. 친구들은 짧았었고 내가 너를 돌아봤을 때 길도 너였어. 너만 날 바라보고 있었어. 그때만 슬펐었나. 우릴 가로질러 갔었고 내 연인이 날 보며 너 왜 그러냐고 했었지. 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때 우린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었나. 영원히 널 못 볼 거라 믿었었는데 우연한 또 너를 내 곁에 데려다 주었어. 다정한 서로의 연인을 날 거야. 너와 나 엄마랑 난 즐겁게 살까. 너의 사투 지원단체 뒤돌았을까. 서로의 꿈을 비나오란 말일 거야. 백사이다 백살.
방금 노래 실력.
저 노래를 한 건지 뭘 또 어떻게 어떻게나 열심히 열심히 살았고 열심히 했고 열심히 막 어쨌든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해봤어요. 근데 <laughs> 오늘날 오늘날 지금 나이 나오나오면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라 그래요. 무슨 살아 살아있는 거 대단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얼마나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음? 나를 만났기 때문에. 근데 진짜 아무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이제는 이 육신이라는 것이 참 그 시기에 없어. 너무 음, 뭐라고 해야 돼? 그냥 그냥 그래요. 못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시간을 잘 보내느냐. 하루 하루 분량이야. 하루 일당. 일당을 어떻게 잘 하느냐. 일당이 얼마예요? 일조야. <laughs> 일조니까 일당을 어떻게 벌어? 고수도 막걸을 쳐야지. <laughs> 일당을 벌지. <laughs> 다른 거는 뭐 할 길이 없어요. 어떻게 일조를 어디 가서 일당을 하겠어. 밀, 밀당을 걸고 우리는 그냥 흙 가는 거예요. 흙가시. 톡 감고 톡 셈이요. 톡. 톡.